내일이 저의 생일이라서 오늘 되게 오랜만에 여행을 가고 있어요. 동두천에 있는 글램핑으로 갑니다. 저희 딸, 남편, 네, 이렇게 팔만 나오게 해달라고 해서 팔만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둘째는 저 뒤에 있고 지금. 활동지원사 이모님이 저의 생일이라고 이렇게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어요, 오늘.
우리 아빠 잘생겼어요라고 했는데.
어, 아빠가 잘생겼대요. 제 눈에도 잘생겼어요. 보일랑 말랑. 얼굴 보일랑 말랑. <laughs> 알았어, 안 할게.
하지 마.
엄마 하지 말래잖아, 아빠.
어, 알았어, 안 할게.
식시
어이, 덕사.
나 왜 이렇게 꼬매? 나 왜 이렇게 꼬매?
아니, 이게 조명 때문에 그래. 너
요즘 많이 떠.
맞아, 흥 오른다 또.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 있어요. 저 매점인데 매점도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봤어.
와.
자, 여기가 글램핑장입니다. 으, 으흐, 날씨가 완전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분리수거 뭐 담을 만한 박스나 이런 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오. 네, 저 정도는 괜찮아요.
에서 콘센트도 빼지 마시고 이용을 해주셔야 되시고요.
어. 네. 가자, 가자. 출발. <laughs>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 너무 예쁘다. 헉, 야, 이거 온수풀이잖아. 역시.
아니, 들어가고 싶은데 진짜 왜 안 가져왔어?
그지, 여보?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혼자서 했어.
요리하고 싶어. 너무 예쁜, 너무, 너무나도 예쁜 주방이었어.
요리하고 싶어? 어. 아, 아, 경치 좋다. 그렇게 많이 안 춥다. 그죠, 뭐. 그 암 진단받은 지 아마 칠 년 차인가? 칠 년 생일을 맞은 거예요. 감회가 새롭죠. 그 그때만 해도 이렇게 암에 대한 인식이 더 좀 많이 조금 더 어두웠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정말 아무 문제 없이 건강하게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여행 온 것에 대해서 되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지금요? 완전 좋. 아니 너무 얼- 너무 가까이는 하지 마시고요, 저기 엠프피님. <laughs> 지금 기분 완전 좋죠. 너무너무 지금 좋아요. 아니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짠. 되죠? 저기 물. 원래 이따가 고기 먹을 때 사이다, 콜라, 환타 어떤 거 좋아? 이게 치즈야?
되게 유명한 거거든?
헐, 엄마 이거 처음 봐. 엄마는 이거 그건 줄 알았어.
이거 두 개씩 사.
여보 이거 나는 그 요강 사탕인 줄 알았어.
이거 되게 유명한 거야, 알아?
아 진짜? 어머 몰라.
하면은 충분해.
어.
엄마 이거 하나 사.
어. 이게 뭔데?
과식 체함 소화불량.
아 소화제? 어 귀여워. 봐봐. 모양 보여줘 봐봐. 준비를 해 우선은 준비. 지금 저희 딸이 참치덮밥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우리 서희가 요리를 잘해요 원래.
그래도 완전 맛있어서 이모님이 나, 나한테 레시피 물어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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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잘 먹겠습니다.
응.
어머 웬일이야 진짜. 어머 어머.
김치도 끄내. 김치 어딨어, 이거?
와.
너무
주는
너무 맛있어요. 음. 우리 서희 엄마 닮았지?
좋은 할머니 할머니
아빠 아빠 닮은 거야.
엄마 닮아서 요리 잘하지?
닮았나 보다.
엄마 아빠 둘 다 잘하잖아.
<laughs> 응, 응, 응.
아빠 잘하잖아.
자, 원래 원래 좋은 건 다 자기 닮았다 그래 엄마 아빠들이. <laughs> 어?
잘못됐을 때. 아니 아빠 닮아가지고
네네.
그치 그치. 아 자기 닮아서 그러네.
잘못돼. 예, 잘 숟가락에 새 숟가락에다가 이거 퍼가.
<laughs> 네, 이건 쫀디기. 거기서 지금 불을 피우고 있어요. 이 바지가 이게 패딩 바지라서 되게 이게 따뜻해요. 그래서 일부러 이거 짜잔! 오, 재영아 조심해. 고기 짜잔!
어, 잠시만요.
에이, 헐.
별상은 그렇게 맛있진 않아.
소고기. 음, 어, 완전 맛있는데? 야, 그거 그냥 그냥 보통 맛이 아니야. 음. 음.
크렘이에요, 약간. 응.
우유 맛나? 맛있어? 먹고 싶대.
어, 이거 붙었다, 이거. 이거 불.
요거. 그리고 삼겹살 먼저 넣으면 기름이 좀 생기겠지? 뭔가?
아유, 삼겹살 다 버려버렸다. 이거.
먹었는데 어떡해?
괜찮다고 했지. 다 괜찮아. 먹는 상관은 없어.
음. 오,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맛있어? 어, 딸기 맛있다. 와. 음. 음.
하나씩 줘.
아.
여보, 그냥 큰 거 하나만 꽂아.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해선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Yes.
발로 엎으지 마.
조금만 먹을래 그러면. 네, 저희는 잠잘 준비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려고 준비하려고 하는데 저기 저 아이는 춤을 추고 있어요.
사각형 아니야?
사각턱 아니야. <laughs> 이, 이 아이는 자꾸 자기가 사각턱이라고 지금 <laughs> 주장하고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이러고 있고요. <laughs> 아, 정신이 없지요?
힘을
영상이 끝. <laughs> 남편이 커피를 타주었습니다. 저희 이제 퇴실합니다. 퇴실 산이 있어가지고 공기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어? <laughs>
우유, 우유.
우유, 너 좋아하는 생일 축하 겸 여행 잘 끝내고 가고요. 저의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laughs> 부끄럽다.